안녕하세요. 미소언니입니다. 오늘은 뭐 얘기라기보다는요, 먹방? 맛집 소개? 다름이 아니라 외국인 친구가 아는 사람이 딱 두 명 있거든요. 그래서 한 명은 남자 일본인이고 한 명은 니가르라고 있어요. 근데 국적을 모르겠다. <laughs> 저 기억력이 요즘 안 좋아가지고 국적은 들었는데 정확한 국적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한국말도 되게 잘하고 이제 영어도 어느 정도 하고 뭐 본인 나라 말은 무슨 언어를 쓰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니가르라고 서양인 친구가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친구라기보다는 동생이에요. 근데 이 친구를 되게 제가 좋아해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왜 좋아하냐면 처음에는 경쟁업체를 운영하는 사장님이기 때문에 좀 경계심이 있었죠. 제가 워낙 많이 뒤통수 맞고 살아서 사람을 잘 안 믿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인데 너무 오지랖이 넓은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아는 척도 막 하고. 그래서 아, 특이한 것 같다. 그냥 외국인을 잘 모르지만 외국인들이 좀 개인주의적이고 그렇다던데 저 친구는 되게 왜 이렇게 오지랖이 넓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좀 호기심이 또 많은 성격이다 보니까 이 친구에 대해서 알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대회장에서 너는 몇 살이고 너는 어디서 왔고 너는 무슨 일을 했고 그동안 어떻게 살았냐? 한국은 왜 왔냐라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엄청 열심히 사는 친구인 거예요. 막 투잡, 쓰리잡 이렇게 막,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생활력이 엄청 강한 거예요. 저는 외국인들은 뭐 야근 안 하고 딱 근무 시간에만 일하고 뭐 그런다고 들었는데, 아, 그게 아닌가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말하는 걸 들어보니까 완전 한국 사람인 거예요. 외모만 외국인이지 그냥 정서적인 게 한국인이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친구한테 좀 나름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친구가 요즘 취업을 해가지고 뭐 또 투잡인가 쓰리잡 하니까 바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놀러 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유황오리라는 거를 이제 사주려고요. 그래서 외국인들은 유황오리를 잘 먹는지 안 먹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은 외국인 친구와 유황오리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미소 언니가 사랑하는 동생 니갸르예요.
영어로 해봐.
<laughs> 영어로 언니 영어로 안 돼요 지금.
<laughs> 영어로 안 돼요.
<laughs> 모국어가 영어 아니잖아요.
아우.
무슨 어떤 언어예요?
Azerbaijan. 저는 아제르바이잔 사람이에요. 아마도 여러분 다 처음 들을 거예요. 우리.
영어로 인사 한번 해주세요.
Hi guys, nice to meet you. I'm from Azerbaijan. My name is Nigar.
이거 뭐예요? <laughs> 영어로 뭐라 그래야 돼? 니가르?
닭,
오리.
오리 <laughs> 오리고기 영어.
오리고기 이거 영어로 뭐라 그래야 되니? 유황오리.
유황오리.
<laughs> 유황오리 이거야?
1인 1 한번 먹을까요?
그래, 콜라 하나 더 시켜. 1인 1캔.
콜라 하나만 더 주세요.
그래야 리셋하고 먹어.
그래서 이제 운동도 한 번 안 해본 나는 그냥 살만 빼고 찌고 빼고 찌고 본 거예요. 달력 아예 없는.
근데 외국인들은 기본적으로 운동을 좋아하지 않아?
컵 안 쓸 거예요?
사람에 따라서 틀려, 나라에 따라서.
Case by case예요. 그거는
외국 사람들도 운동 안 하는 사람은 아예 안 해?
아, 나 같은 애는 공부만 하지. 우리는 나는 컴퓨터 앞에서 앉아서 공부만 했고 책상에 위에다가 그 책상 있는 사람이고 갑자기 아버지는 기구를 나한테 줘가지고 너 앉았다 일어나래. 나는 앉았다 일어나는 것도 문제였고 이걸 어떻게 들어야 할지도 문제였어요. 거기서.
아, 앉았다 일어날 정도로 안 될 정도로 힘들었어.
그러니까 우리 그때 스쿼트를 못 하는데 무게를 들고 스쿼트를.
나는 외국인은 스쿼트 다 잘하는 줄 알았지. 하체가 좋아서. <laughs>
나도.
아니 언니 외국인 하체가 한국인 하체보다 안 좋을걸요?
그래?
왜냐면은 탄력이 없어요. 이게 이게 뭐지? 이게 유연성이라고 하는 건가? 한국말로? 그거 안 늘어나고 아 유연성이 잘 없어요 애들.
유연성? 외국인이 유연성이 없어? 너가 없는 거 아니고?
나는 잘 없는데 내 친구들도 거의 없는 애들 되게 많을걸요?
<laughs>
나 운동 되게 막 운동 외국인들 보면 맨날 달리기 하고 막 이러니까
올림픽 같은 데 보면 막 체조 선수들 이쁘잖아.
근데 이게 운동하는 친구들은 다 운동만 하고 근데 운동이랑 공부를 동시에 하는 내 친구는 거의 없었어요. 내가 내 주변은 없었고 근데 다른 애들은 잘 몰라.
이가르가 학고파여서 그런 거 아니야?
몰라요. 제가 뭔가 학교부터 잘못 다녔나 싶기도 하고.
학고파 아니야, 학고파? 한국말로 학고파라고 하거든? 그런 거 있잖아. 요즘은 공부 잘하는 애들이 운동도 잘하는데 옛날 시대엔 학고파 그러면 운동도 못하고 미술도 못하고 근데 공부만
없어요.
공부만
공부만.
잘하는 애들 있어.
하는데.
그래서 저는 미술도 못하고 운동도 못해서 공부만 잘했어요.
학고파, 공부만 하는 학고파네.
공부만 했고 내 주변 나랑 동갑인 애들도 똑같아요. 근데 내 남동생이 지금 97년, 98년 세대는 공부 잘하는 애들 운동도 잘해요.
요즘 그렇더라.
응, 맞아, 맞아.
그래서 다 왜냐면은 부모님들 어렸을 때 사교육 시켜버려요.
아, 그래서
우리 때는 엄마가 여자는 공부만 하면 되는 거지 뭐 굳이 뭐 운동을 해야 돼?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거를 아시아야? <laughs> 왜 한국이랑 뭔가 비슷하다.
언니야, 한국 조선시대는 우리나라요. <laughs>
아니 뭔가 느낌이 그 나라가 한국 같은 느낌이야, 정서가.
느낌이 <laughs> 한국인이야.
너만 그러는 거 아니면 니네 나라 사람들이 다 그래?
한국, 아니, 우리나라는 원래 전통적으로는 한국 지금 한 30년 전 한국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니야, 정서가 말이야. 한국인 정서랑 비슷해?
정서가 거의 비슷해요.
막 개인주의고 막 이런 거 없어?
아예 없어요. 가족주의지, 가족은 먼저지, 나중에 나지 그런 식인데, 그러니까 최근에는 이제 해외에서 공부한 애들? 그런 애들은 물론 한국도 똑같잖아. 미국 갔다 온 애는 무조건 개인주의고, 한국에서 어렸을 때부터 부산에서 자라왔던 애는 무조건 가족을 위해서 모든 거 다 하잖아요. 뉴욕에서 왔던 애랑 부산에서 왔던 애는 차이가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거야? 아니, 좀 그런 게 있었어. 네가를 처음 딱 봤는데 외국인이라 해서 막 약간 개인주의 뭐 이런 느낌일 줄 알았지. 잘 외국 사람 만나본 적이 없으니까.
아, 아니, 그거는 아니고.
근데 내가 너한테 막 뭐 했냐고 물어봤는데 막 네가 two job three job 했다길래 너무 웃겨가지고 무슨 외국인이 <laughs> two job three job을 하냐고 깜짝 놀랐어.
그래요. 근데 그런 일하는 부분에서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것도 한국에서도 어렸을 때부터 일을 너무 잘하는 애들이 있고.
한국 사람 같지? 네가 뭔가 말하는 게 외국인 같지가 않아. 딴 사람들도 그렇게 말하지.
네.
약간 정서가 그 한국 사람 같은 느낌이야.
제가 일하시면 돼버린 거예요.
어?
제가 이렇게 돼버린 거는 내가 원해서 한 게 아니라 환경이 나를 이렇게 만들어.
근데 원래 성격이 그런 거 아니야, 그러면?
네.
네가 여기 한국에 적응하려고 그런 성격으로 간 게 아니라 왜냐면 한국에도 이기적인 사람이 많고 이런 거지.
아니, 원래 성격 우리나라에서 때부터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지랖하잖아.
네.
맞지?
네. 친구 많고,
내 친구도 막 오지랖파야. 사람 좋아하고 막 오토바이 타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음, 어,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혼자서 여행하면서 무조건 친구 만들어서 들어오고.
맞아요.
<laughs> 모르는 사람한테도 아는 척하잖아.
아, 그러니까.
안녕, hi, 막 이러고. 나 태국 놀러 가가지고 마사지를 받는데 거기 그 마마상이랑 친해져가지고 마사지 끝나니까 밥 먹고 가라고.
내가
밥 먹고 가고.
니네 둘이 비슷한 과 같아.
그때 대학교 3학년이었나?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간 게 그때였어요. 조지아 여행을 갔는데, 예, 이제 바로 옆이니까 그 나라니까.
조지아? 아,
예, 갔는데, 처음에 가니까 버스 하나에 그냥 사람이 너무 꽉 차 있고, 거기 가는데 서로 다 모르는 애들이고, 근데 갔는데 애들 너무 재미없는 거야. 내가 파티가 없으니까. 우리 잡았던 펜션 옆에 펜션에 가가지고 그냥 거기서 놀았어. 그렇게 애들.
아, 모르는 사람하고?
<laughs> 모르는 사람한테 말 걸어가지고 너무 재밌어서.
잘생긴 남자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고?
아니,
잘생긴 남자 아니야?
여자였어?
아니, 그건 아니죠.
아니야?
모든 사람 다 남자예요. <laughs> 그리고 언니가 남자라서 내가 언니한테 말 거는 거예요.
그런 건 아니지.
<laughs> 왜 이래요?
음.
아, 웃기다.
저도 약간 그런 말은 안 되는데 저도 영어 못하는데 그냥 나는 태국 애들한테 한국말하고 태국 애들은 나한테 태국말하고 약간 이런
저는 처음에 한국어를 처음 배웠을 때 그냥 말을 어떻게 했냐면은 밥 먹어, 같이 하자, 가자, 막 이런 식으로 했어요,
단어 단어로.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그것도 어디야.
처음에는.
<laughs> 우리 같은 사람은 못해.
그래서 그때 애들은 그걸 엄청 잘 받아주면서 되게 좋았어요.
음, 음. 맞아.
왜냐면은 이게 외국인이다 보니까 한국 사람 친해지고 싶은 그런 것도 있고 거부하는 것도 있지만은 젊은 애들은 친해지고 싶어 하는 것도 되게 많아요.
우리나라 사람 그렇지.
맞아요.
영어
네.
영어 배우고 싶어 하는
배우고 싶어.
그래서 그리고 옛 한 나이가 40대 이상은 거부감이 없더라고요.
그런 게 있어서.
아, 너한테? 왜? 나 40대 이상인데 나한테 왜 그래? <laughs> 나 41인데?
<laughs> 아니, 언니가 이미 제가 한국말을 잘하는 상황에서 나를 봐왔기 때문에 그렇고.
아니, 거부감이 아니라 영어를 못하니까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 그거란 거.
거부감이라기보다 두려움이지.
근데 이건 이 사람이 모르니까 나도 원어민 아니고 영어도 내 나라 말은 아니잖아. <laughs> 물론 내가 영어를 그냥 학생, 일반 학생처럼 하는데 원어민도 아니니까.
한국말이.
그럴 수 있어요. 옛날 술집에 가가지고 이것저것 만나고 먹고 막.
웃긴 얘기 해줄까? 옛날에 나 아는 애 친구가 술만 마시면 영어를 겁나 잘해.
어, 내 친구도 하나 있어.
그게 왜 그러냐면 이태원에 가갖고 영어를 배운 거야. 근데 술만 딱 들어가면 영어를 막 살라살라 잘해. 근데 술 깨면 못해. 야, 너 아까 막 영어로 막 뭐라 하더만. 아, 뭐 기억을 못하겠다. 그러니까 술 마실 때만 영어가 되는 거야.
진짜.
근데 술 깨면 기억을 못해.
이게 한국에서 이런 술의 힘이라고 해야 되나? 술 먹으면 애들이 호랑이가 돼버려. <laughs> 그러는데 Today was so delicious, and I think in Korea have a lot of delicious food.
So delicious.
So guys, <laughs> bye.